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 아, 알아요. 유튜브의 명장TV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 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온라인 사 스페셜 레전드 선수 체감 리뷰 컨텐츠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선수는요, 십팔 라이브 시즌 한다노비치 은카 육 화 되겠습니다. 저번에 사 카 리뷰를 찍었는데 이번에 육 화예요. 자, 과연 사 카에서 실망했던 영 점 오의 선방률을 육 화는 과연 몇의 선방률을 보여줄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삼 회 오버롤, 인터밀란 출신, 아, 인터밀란 소속, 슬로베니아 출신, 급여 구, 백구십삼 센티미터, 구십이 킬로그램, 보통 체격의 왼발 이, 오른발 삼에, 아니, 오른발 오에 오른발잡이 선수입니다. 예, 육 화, 아, 육 화라고요. 어, 다이빙 구십사, 아, 핸들, 스펠링으로 읽을 뻔했네. 핸들링 구십삼, 킥 칠십팔, 반응속도 구십육, 스피드 육십삼, 위치 선정 구십육 되겠습니다. 개인기 이성, 명성은 탑클래스, 고유특성은 지케이 능숙한 펀칭과 지케이 멀리 던지기, 지케이 침착한 일 대일 수비를 갖고 있습니다. 특성들은 나쁘지 않죠. 자, 이게 제가 사 카 리뷰를 했었는데 그덕 그렇게 막 큰 막 와, 선방 괜찮은데? 라는 느낌을 못 받았어요. 근데 이번에는 은카 육 화입니다. 은카 육 화. 네, 기본적인 반응 속도와 몸싸움, 점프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점프에서 펀칭, 점프에서 다이빙 기대가 됩니다. 네. 자, 이 한다노비치 은카 육 화 리뷰 인게임에 들어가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다노비치가 영 점 오의 선방률을 보여줬었거든요. 바로 십팔 라이브 시즌 사 카에서. 지금은 이제 은카 육 화. 슈팅! 오, 막아냈습니다. 첫 번째 슈팅 감아차기 막아냅니다. 최근에 또 십구 티오티와이 데헤아 리뷰도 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제 채널에서. 오, 두 번째 선방. 와, 강슈 때리는데 이걸 다 막더라고. 와, 뭐야 얘. 안녕하세요 명장님, 영상 잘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제가 선수체감 리뷰라든가 이런 걸 영상 잘 보고 계신가봐요. 아, 감사합니다. 원경주님, 혹시 경주 사시나요? 확인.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손 떼고 손 떼고 손 떼고 헤딩! 아, 네. 이렇게 근거리, 초근거리라고 하거든요. 페널티 박스 안에서 저 작은 네모. 예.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돈미세다. 아, 아니, 그냥 물어보는 거지. 어, 네, 막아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십 분 동안 일 실점밖에 안 했어요. 스콜스 오른발 슈팅! 아, 골대입니다. 슈팅! 네. 자, 영 점 조절이 잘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약간 빗맞아서 골키퍼가 막을 수 있는 속도로 날아왔습니다.
자, 중앙에서 슈팅. 오! 한다노비치 은카 육카 뭐야, 얘. 야, 사카 때랑은 완전히 다른 선방률 보여주고 있는데요. 손 뗄게요. 헤딩! 아, 네. 자, 지금 헤딩으로 두 골을 실점했어요. 헤딩으로. 헤딩에 약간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뺏었어요. 자, 열렸습니다. 가운데서 슈팅! 네, 골대. 주고요. 그 다음에 위쪽 대각선, 아래쪽 대각선에서 감아차기도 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알 발로텔리. 아, 네, 그거 리뷰 있어요. 보, 보세요. 제 거 리뷰. 슈팅! 네, 좋습니다. 아, 대각슛 막아냅니다. 어, 펀칭까지! 야, 잘하는구만. <laughs> 네. 손 떼고요. 헤딩! 오, 지금도 헤딩이었는데 유효 슈팅은 되지 않았습니다. 골대 안으로 들어오지 않았죠.
내용적으로 아마 사전에 준비.
로이스. 마르코 로이스 왼발잡인데요. 네, 오른발 슈팅 막아냅니다. 키보드 바뀌어서 그런가? 아, 네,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명장타카 한국 국대 스쿼드로 재미나게 피파하고 있어요. 아, 그러세요? 그래서 프로에서 월클 못 가네요. 그러니까 그게 정말 좋긴 한데, 제가 리뷰를 해드릴 때 좋게 리뷰를 해드렸는데, 한국 선수가 막 월클급으로 능력치를 가진 게 아니잖아요. 그런 부분을 감안한다면 이 능력치가 주, 주로 이렇게 영향을 끼치는 이 피파 온라인 포에서는 아무래도 좀 영향이 있죠. 네. 슈팅! 아, 들어갑니다. 네. 세 번째 실점.
야, 정말 기술 집중해야죠.
정말로 진짜 알짜배기만. 어, 네. 칩샷 막아냅니다. 좋아요. 진짜 대한민국에서 나올 수 있는 최대한의 파워를 쥐어짜낸. 아, 네. 감아차기. 자, 이번에 감아차기에 실점했는데, 자, 과연 약점은 감아차기인지 감아차기를 많이 써주시길 바랄게요. 대각 감아차기, 위 대각 감아차기, 아래 대각 감아차기.
대단합니다, 정말. 진짜.
감아차기 슈팅! 네. 이번에는 페널티 박스 안에서 근거리 슈팅이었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laughs> 확인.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슈팅! 아, 네. 여기서 저렇게 감았는데, 왼발로 감은 게 아니라 오른발로 감았는데, 이렇게 때려버렸습니다. 제가 알기로 마르코 로이스 선수 왼발이 주발일 텐데요. 붙어버렸네요. 자, 역습이에요. 네. 볼 뺏겼고요. 자, 열렸죠. 슈팅! 어우, 골대가 살렸습니다. 헤딩! 네! 이런 거 좋아요, 우주님. 네. 슈팅! 떴어요. 아, 로이스 오른발이에요? 죄송합니다. 아, 누구랑 껴알렸지? 그리즈만이랑 껴알렸나, 내가? 쏘리, 쏘리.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내일 뿌링클 먹으세요, 그러면. 네.
공을 되찾는 레알 마드리드.
스콜스, 스콜스. 아유, 네, 감아차기.
수비의 멋진 블로킹.
존마 탱굴입니다요.
골라인 벗어납니다. 아, 프리킥 맞았기 때문에 코너킥입니다.
뿌링뿌링 소스 최 뿌링 시리즈. 아, 그래요? 네, 크로스 잘 안전하게 잡아줍니다.
코너킥 처리 잘 됐고요. 꽂아냅니다.
어, 확실하게 사카보다는 육카가 훨씬 더 잘 막네요, 여러분들.
슛! 계속되는 코너킥 찬스인데요.
확실하게.
조만간 골이 터질 수도 있겠습니다.
뿌링클, 뿌링클. 근데 어떤 분들은 교천 양이 좀 적다라고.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자, 중앙에서 또 뺏겨보도록 할게요. 네.
태클 들어갑니다.
감차 위주로 해주세요, 감차. 어, 네, 막아냅니다. 네.
입니다.
방금 약간 감차성 오른발 슈팅이었던 것 같은데 다음에 또 올게요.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좋은 영상 많이 만들어주세요. 졸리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좋은 패스로 막아냈습니다.
슈팅! 네.
자, 지금 옵사이드 판정이 됐는데
막아냈는데 업사이드죠. 아유, 자주 봐주세요.
뚫렸더라면 거의 골과 다름없는 찬스였습니다.
꼭 시간 날 때마다 명장TV 유튜브 틀어놓고 주무시고 이렇게 해주세요.
그렇습니다. 간발의 차가 쳤는데요.
아시겠죠? 광고 스킵 하지 않게.
결정적인 기회. 조심. 아, 뚫어.
때렸어요.
슈팅! 아, 네, 지나갔습니다.
벗어났어요. 잘
자, 근거리 슈팅도 많이 해주세요. 근거리 슈팅.
태클로 공가로 챕니다.
슈팅!
슛! 골대
아, 네. 골대를 많이 맞추시네요. 네. 자, 뺏겨볼게요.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그대로 슛!
슈팅! 아, 야, 감차 또 막았어.
순간적으로 다이빙 었습니다.
감차도 막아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밖으로 걷어냅니다. 기가 막힌 수비를 보여줍니다.
좀 막았다 봐야죠.
야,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laughs> 퍼디난드 개 거슬림 진심.
자, 따내는 기회인데요.
<laughs> 진심.
두 기회.
와, 막아냈어요.
답답 나옵니다.
야, 이 초근거리에서 저런 강슛을 막아내네.
오늘 코너킥 기회가 여러 번
<laughs> 펀칭! 못했습니다. 펀칭하면 저런 방향이 안 나오죠? 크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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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스. 자, 우리가 근거리 받고요. 그 다음에 중거리 받고, 감아차기 받고, 파워슛 받죠?
루니
이제 크로스 갑시다.
잘 넘겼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로빙
아이고.
좋은 패스죠?
마지막은 헤딩 많이 해주세요. 마, 많이. 네, 좋아요.
타이밍 태클. 아, 연결 페널티 박스.
네, 어, 저런 발리슛도 잘 막았습니다. 지성 어서와라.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손 떼고요, 손 떼고요, 헤딩!
루니 골대 맞고 나옵니다.
어우. 아니, 골대만, <laughs> 지금 한 골대 진짜 농담 안 하고 열 번 이상 맞춘 것 같거든요. 비결이 뭔가요? 자, 손 뗄게요.
경기 종료됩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코어는 육 대 영.
아, 좋은 패스.
자, 자, 유효 슈팅이 이십칠 개. 그니까 뭐 이십오 개라고 칠게요. 사를 곱하면 백 번 때렸을 때 유효 슈팅을 백 번당 사를 곱하면은 육, 사, 이십사. 이십사에 실점을 하네요. 어, 그러면 반대가 칠십육의 선방률? 영 점 칠, 영 점 칠의 선방률을 갖고 있네, 얘가. 오, 야. 어, 이거 참, 예, 이거 괜찮은데요. 네. 지금 영 점 칠의 선방률. 일단 근거리 슈팅, 중거리, 그리고 감아차기, 헤딩, 여러가지 다양한 슈팅을 시도했었는데, 잘 막은 게 사실이고 제가 봤습니다. 네. 근데 또, 어, 이렇게까지 잘해준 거는 또 이만큼 능력이 있다라는 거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구매 해보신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시세가, 그렇죠. 십구 티오티와이 대야도 진짜 미쳤던 선방률인데 이 한다노비치 은카 육카도 상당한 골키퍼네요. 유튜브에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